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사과 映画館はどこ? 영화관은 어디야? 자, 사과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존재와 조사의 쓰임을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다. 두 번째, 형용사의 활용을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단어 다 외웠죠? 後ろ. 後ろ는 위치를 나타냅니다. 앞이었을까요? 뒤였을까요? 네, 뒤에요. 뒤. 자, 다음은 大きい. 오, 뭐였죠? 오, 크다. 그렇죠? 大きい, 크다. 다음은 学校, 学校, 学校는 네, 학교입니다. 자, のせのせ, 楽しい, 楽しい는 즐겁다. 자, 다음은 자, にぎやか, にぎやか, にぎやか는 무슨 뜻이었나요? 번화함, 나 형용사에 해당합니다. 左, 左는 왼쪽. 이 위치에 관련해서 여러분들 외우는 법, 예, 또 교과서 어, 聞いて話そう 부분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本当, 本当는 정말 아이즈츠 말이라고 했었었죠. 여러분, 단어는 부지런히 외워주세요. 하루에 열 개씩만 외운다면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그렇게 해주시리라 기대해 봅니다. 자, 이제 교과서 육십일 쪽 まとめ教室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육십일 쪽입니다. 자, 일 번 존재 표현 ある와 いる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ある와 いる에 대한 것을 보도록 합니다. 사람이나 동물이 있을 때는 무엇을 사용한다? いる. 사물이나 식물이 있을 때는 무엇을 사용한다? ある. 여러분들이 외우기 어렵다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움직일 수 있느냐 없느냐를 생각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표 정리된 것을 보도록 할게요. 자, 봅니다. 있다라는 표현에 사물이나 식물이 있다면 ある, 사람이나 동물은 いる. 여기에 비해 없다라고 할 때 없다라는 표현은 사물이나 식물이 없다. ある의 반대말이겠죠? ない. 자, いる의 반대말 いない가 됩니다. 그렇다면 있다 없다를 배웠는데 여러분 혹시 정중 표현으로 있습니다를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할게요.
사물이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아리마스. 사람이나 동물이 있다면 이루에는 이마스가 됩니다. 이 단어까지 꼭 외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본어를 잘한다 하더라도 어, 이 아루와 이루를 혼돈해서 틀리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혼돈하지 않고 정확하게 꼭 잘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봅니다. 예문 히토가 닥상이루네. 히토, 사람입니다. 어떻게 돼요? 아루가 아니라 뭐가 옵니까? 이루. 자, 해석은 사람이 많이 있네 라는 뜻입니다. 히토가 닥상이루네. 사람이 많이 있네. 가꼬와 도코니 아루. 자, 가꼬와 도코니 아루. 가꼬는 뭡니까? 건물, 사물이라고 하는 무생물인 거죠. 그래서 가꼬와 도코니 아루라는 표현이 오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학교는 어디에 있어? 라고 하는 것으로 니는 어디 어디에 존재 앞에 나타낼 때 도코니 에로 해석이 됩니다. 자, 한국어의 형용사는 주로 명사를 수식하는데 일본어의 형용사는 우리가 이 형용사, 나 형용사가 있다라고 했었죠. 자, 거기에 대비해서 이 번 이 형용사의 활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형용사의 활용을 보기 위해서 보면 먼저 문법적인 요소로서 설명을 합니다. 이 형용사의 기본형은 항상 무엇으로 끝나 있다 그랬죠? 이로 끝나 있습니다. 앞에 글자는 몇 글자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마지막에 나와 있는 글자만이 무엇이다? 이로 끝나 있는 것을 기본형, 형용사의 기본형 어미라고 봅니다. 정중형은 기본형, 즉 기본형이라면 이였죠. 이 데스를 접속하면 되겠습니다. 이 형용사의 명사 수식형은 어떻게 한다? 형태의 변화 없이, 변화가 없이 명사 앞에서 수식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형태가 될까요? 즉 이가 온다는 뜻이죠. 이 형태에서 명사를 수식합니다. 자, 여러분, 자 보도록 할게요. 기본형 이로 나타나 있던 기본형 어떻게 됩니까? 오 크다, 오키, 오키 크다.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정중표현, 이 형용사의 정중형은 어떻게 될까요? 오키 데스. 이 다음에 뭐가 옵니까? 데스. 그래서 오키 데스 하면 큽니다. 그 다음에 명사 수식형으로 본다면 오키 혼야, 큰 서점. 이 형태에서 무엇을 한다? 혼야라고 하는 명사, 서점을 수식하는 형태입니다. 자, 여러분 다 이해하셨나요?
그렇다면 혹시 예를 들어서 楽しい, 楽しい가 즐겁다거든요. のせのせ, 楽せ, 즐겁다라는 뜻인데 이 단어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까요? 즐겁다. 네, 楽しい, 즐겁습니다. 楽しいです. 즐거운 시간 하면 어떻게 될까요? 楽しい時間. 아이고, 이거 못하네요. 다시 한번 쓸게요. 楽しい時間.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단어들의 예시를 보았지만 이제 문장으로 보도록 할게요. 大きい本屋があるよ. 大きい 큰 本屋があるよ. 뭘까요? 서점이 있어요. 자, 이 형태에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명사를 수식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大きい本屋があるよ. 자, 두 번째. この猫は小さいですね. 자, 小さいですね. 이 다음에 뭐가 왔어요? です. 정중체가 왔습니다. 이 형용사의 정중. この猫は小さいですね 하면 이 고양이는 작네요. 작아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네, あの店のケーキおいしいですよ. 저 가게의 케이크 おいしいですよ. 맛있다. です가 붙어 있습니다. 이 형용사의 정중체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 저 가게의 케이크 맛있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는 이 형용사의 활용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은 자, 육십삼 쪽에 나 형용사의 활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육십삼 쪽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 형용사의 활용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나 형용사의 기본형은 무엇으로 끝나 있다라고 했습니까? 다로 끝나 있다 했습니다. 그러나 사전에는 어간만 표기가 되고 기본형 어미 다는 가로로 치어져 있기 때문에 보통 교과서에 표기할 때 다가 쓰이기도 하고 쓰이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 형용사의 단어를 외울 때는 다를 넣어서 꼭 외워주시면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나 형용사의 정중형은 다를 무엇으로 바꾸나요? 다를 です로 바꾸어줍니다. 다를 です로 바꾸어주면 나 형용사의 정중형이 되겠고요. 나 형용사의 명사 수식은 이 형용사의 경우에는 그대로 명사를 수식했지만 나 형용사는 다를 무엇으로 바꾼다? 나로 바꾸어줍니다. 나로. 그래서 무엇이라고 할까요? 나 형용사로 말한다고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봅니다. 혹시 시즈카다, 쉬, 쉬 하는 거, 시즈카다 무슨 뜻이죠? 조용하다. 자, 나 형용사의 기본형은 자, 어미가 다입니다. 앞에 있는 시즈카까지는 어간이기 때문에 변화하지 않습니다. 나 형용사의 정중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 뭘로 바뀐다 했습니까? です로 바뀝니다. 다가 です로 바뀝니다. 静かです. 조용합니다. 다음 명사 수식의 静かな街, 조용한 마을. 다가 뭘로 바뀌었습니까? 나로 바뀌었죠? 나, 나로 바뀌고 무엇을 수식한다? 마치라고 하는 마을, 명사를 수식합니다. 静かな街, 조용한 마을. 네, 자 여러분 이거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한번 ここは静かな街です. 여기는 조용한 마을입니다. 자, 日本語が上手ですね.日本語が上手ですね. 어떻게 돼요? 일본어를 잘하네요. 上手, 잘하다, 능숙하다. 자, 나 형용사는 주로 한자어나 외래어에 많이 접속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사 번 조사 정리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사 정리. 의미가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꼭 외워두세요. 일 번 가, 뭐뭐시, 뭐뭐가 라는 뜻으로 人がたくさんいるね. 자, 人がたくさんいるね. 사람이 많이 있네요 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에 가는 뭐뭐시, 뭐뭐가. 자, 이 번 니, 어디 어디에 나타나는 뜻으로 駅の前にデパートがあります。駅の前に. 자, 해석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역 앞에 デパートがあります. 백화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니는 어디 어디에.
자, 삼 번 뭐뭐도라는 조사의 뜻으로 쓰일 때 面白い漫画もたくさんあるよ. 漫画も. 자, 이게 뭐의 해석 주의합니다. 재미있는 만화도 많이 있어요. 자, 面白い漫画 봅니다. 面白い漫画 재미있는. 자, 面白い 재미있다. 이 형태가 뭐 한다 그랬죠? 명사 수식한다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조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모는 뭐뭐도에 해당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 갑니다. から 뭐뭐 때문에 뭐뭐니까 라고 하는 자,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데요. 접속 형태에 따라서 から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자, 어떤 의미이냐? アニメの映画もあるから. 자, 해석하면 애니메이션 영화도 있으니까 라고 하는 것으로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을 것이 이 から는 예를 들어서 いちからじゅうまで 라고 하는 명사에서의 から는 여기에서는 뭘까요? 일부터 시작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いちからじゅうまで 일부터 십까지. 즉 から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다는 것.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내는 あるから 있으니까와 いちからじゅうまで의 의미로 일부터 십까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 번 やなど. や는 뭐뭐랑 뭐뭐이랑, など는 뭐뭐 등, 기타 등등을 나타낼 때 쓰이는데요. 두 개를 한꺼번에 외워주시면 좋아요. など, 기타 등등을 나타낼 때는 や와 など가 항상 같이 다닌다라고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公園や神社などがあります.公園や神社などがあります 하면 자, 무슨 뜻일까요? 공원이랑 신사 등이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교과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존재 표현, 이 형용사의 활용, 나 형용사에 관련된 문법과 조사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했습니다. 자, 자발적이면서도 즐겁게 공부해 주시길 바라며 성장 일지에 기록해 주시고 다음 시간부터는 오십팔 쪽, 오십구 쪽에 기대 하나소에 관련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皆さんまた会いましょう。